자, 고린도전서 12장 27절의 말씀입니다. 예. 앞에 자막을 보셔도 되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을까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멘. 너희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지체의 각 부분이라. 여러분, 교회가 무엇입니까? 교회가 뭘까요? 첫 번째, 두 번째가 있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은 그 백성들의 공동체입니다. 공동체. 그러니까 교회라는 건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부르심이 있는 자들이 모인 공동체인 거예요. 그게 교회예요. 두 번째 교회는 뭐냐? 예, 예수의 머리심이 나타나는 공동체입니다. 즉 이건 예수님의 뜻대로 세워져 가는 거예요. 예수님 뜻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져 가는 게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교회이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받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교회다. 공동체다. 그게 교회인 거죠. 그러나 그러면 이러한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다시 교회에 대해서 배우고 인식할 게 뭐냐는 거죠. 예, <clears throat> 그거는 바로 우리가 교회가 되는 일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뭐라고 그러죠? 너희는 그리스도의 뭐라고요? 몸. 그 그리스도의 몸은 교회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지체의 어떤 부분이라? 부분. 그러니까 우리는 교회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한 몸이 아니라 우리가 각각이 존재하는 게 아니라 서로 서로 연결되고 우리가 함께 모여서 무엇을 이룬다? 교회를 이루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도의 신앙의 삶의 사실 그 확신, 확증은 교회가 되어가는 거예요. 각자가 심령이 하나님의 은혜 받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일로 신앙의 일은 시작이 되지만, 그러나 그 신앙의 일을 이루어가는, 즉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건 뭐로 한다? 교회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 우리가 교회라고 얘기했잖아요. 그죠? 철저하게 교회 중심으로 바뀌어야 돼요. 그냥 교회인 거예요. 우리는 각각의 하나의 존재가 아니라 뭐라고요? 교회인 거예요. 내가 교회 전부는 아니지만 내가 교회 부분으로서 교회를 생각하며 교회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져. 교회가 바로 나인 거죠. 이런 점에서요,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잘못 인식하고 있는 게 한 두 가지 정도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장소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죠. 여러분, 교회는 장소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를 장소라고 생각하면요, 이거 진짜 우상화되고 종교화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신앙이 왜 우상숭배적으로 변하고 왜 종교적인 신앙인 형식적인 신앙으로 바뀌어가는 줄 아십니까? 교회를 뭐로 알고 있다? 장소로 알고 있다.
자, 장소로 알고 있는 그 신앙의 잘못된 오해가 뭐죠? 예, 어떤 한 장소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다. 성전이다. 내가 거기 가서 예배하는 것이 복받는 길이다. 그곳에 가는 것이 바로 나의 신앙의 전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몸으로서 내가 교회를 이루어가는 그런 신앙의 개념이 전혀 없는 거예요. 교회는 그냥 장소예요. 거기 서 있는 건물이에요. 그게 교회예요. 그 교회 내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교회 갈 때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통 교회 간다 그러고 예배하러 간다 그러죠. 사실 그거 틀린 거예요. 예, 교회 간다는 말은 틀린 거예요. 내가 여기 교회가 있는데 내가 어떻게 내 안에 내 자신에게 갈려갈 수 있어요? 그게 아닌 거예요. 예, 그 장소에 우리가 함께 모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모여서 거기서 뭘 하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소라고 생각하면 여러분 그 장소가 여러분의 우상이 되고 그것을 신성화시켜서 마치 그곳에 하나님의 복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자신의 성도의 신앙의 삶은 아무런 의미를 못 갖게 되는 거예요. 한국교회가 율법적으로 빠진 부분이 바로 이런 거예요. 예배당 안에서 예배 드리면 끝인 줄 알아요. 밖에 나가서 아무렇게 살아도 상관없어요. 왜? 난 이 거룩한 곳에 와서 예배 드렸으니 나는 복을 받겠다고 생각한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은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세요. 이곳에 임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의 성전은 어디 있습니까? 우리의 심령 안에. 여기서 참되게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그 뜻을 따라가는 삶이 우리 삶 속에 나타나야 진짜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장소가 아니라. 두 번째는 뭐죠? 이게 정말 더 심각한 문제인데 사람이 모여 세워가는 조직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정말 더 심각한 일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이 모여 무언가 세워가는 것이 교회다 생각하면요, 네, 그 열매는 뭐죠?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 사람 나라입니다. 세상 나라는 거죠. 자, 아까도 제가 얘기했죠. 교회는 예수님의 뭐가 되다고요? 머리 되심이 있다. 우린 그분의 몸이지만 우리의 머리는 누구다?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 뜻대로, 예수의 말씀대로, 예수의 가르침대로, 예수가 주는 천국 복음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러면 우리 안에 나타날 게 뭐죠? 예수의 나라죠. 예수님이 선포한 하나님 나라죠. 그걸 드러내는 게 교회인 거예요. 근데 우리 중에 잘못된 생각을 하는 게 뭐죠? 사람이 모였어요. 사람이 함께 사람 뜻을, 사람이 좋아하는 걸 하면 된다 생각하죠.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네, 드러난 외양으로 보면 뭐 조직도 있고 뭐 시스템도 있고 어떤 룰도 있고 질서도 있지만 그건 그 교회가 밖으로 드러나게끔 하는 외향적인 모습이지 교회의 실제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사람의 조직 절대 아닌 거예요. 사람의 조직이 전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교회는 하나님 나라 그 자체인 거예요. 자, 이렇게 교회가 무엇인지 우리가 잘못 생각하는 교회에 대한 오해들에 대해서도 생각해 봅니다. 결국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우리 마음 안에 교회를 통해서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바로 우리가 뭐가 되어야 된다? 교회가 되어야 한다는. 성도님 중에는 이런 얘기 하시는 분 많아요. 아, 내가 교회 가서 내가 교회를 위해서 뭘 해야지. 여러분, 이 생각이요, 이게 약간 잘못된 거예요. 마치 무언가 저쪽에 어떤 조직이 있고 그 조직을 위해서 내가 무언가 희생을 해야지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개념은 내가 교회라는 생각을 별로 안 하는 개념이에요. 어떠한 한 조직이 있는데 그 이득을 위해서 내가 이제는 조금 참여해 주겠다고 하는 이야기. 가령 뭐 적십자사가 있어요? 적십자사가 잘 세워져 있어요. 적십자사에 자꾸만 적십자 회비를 내라고 고지서를 보여요. 어떤 때는 안 냈는데 올해는 내가 이 회비를 내고 어려운 사람도 도와줘야 되겠지. 그래서 내가 적십자사에 가서 이 회비를 들고 와서 회비도 내고 좀 봉사도 해야지. 여러분, 교회에 대해서 생각하는 게 여러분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거든요. 여러분, 이건 진짜 우리가 교회가 되어가는 것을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예요. 교회를 다니는 게 아니고요. 교회를 만드는 자도 아니고요. 내 교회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아예 교회를 부르신 거예요. 그냥 내 스스로가 여기 있거나 길을 가거나 일터에서도 뭐라고요? 교회예요. 그게 머리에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디가 교회 가서 내가 희생을 해야 되는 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내가 교회로서 교회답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교회에 대한 헌신이에요. 그게 교회를 이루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머리 되신 하나님 나라를 이 교회로서 이루어 가는 거예요. 이게 성도의 삶 속에 자리 잡히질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헌신하고 봉사하는 게 어렵기 시작하고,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 드리는 일에 있어서도 뭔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가기보다 자기의 뜻들을 맞춰가는 일에 초점을 기울이게 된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는 나는 없어요. 우리는 교회로 존재하는 거예요. 죽었다 깨어나도 뭐라고요, 우리는? <laughs> 그래서 나 진짜 재미없어. 너무 상처받았어. 나 교회 떠날래. 떠나긴 뭘 떠나요? 자기가 교회인데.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아니요. 아버지 엄마가 날 속상하게 했어. 엄마 아빠 나 이제 교회 집 떠날 거야. 영영 빠이빠이. 근데 떠날 수 있는 거예요? 떠나는 거예요? 집 나가면 자기가 고생이지.
부모의 슬 아래에서 떠날 수가 없어요. 교회가 그런 거예요. 우리는 교회를 떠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여러분 신조어를 잘 이해하세요. 가나안 성도라고 하는 사람은 말을 뒤바꾼 거예요. 안 나가 성도예요. 어디를 안 나가? 교회 안 나가. 말이 돼요, 안 돼요? 성립이 안 되는 걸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인정해 주는 거예요. 왜? 마음이 아프니까. 마음이 심히 상했으니까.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니까 이해해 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맞는 게 아닌 거예요. 옳은 건 아닌 거예요. 그러나 이해해 주는 거예요. 같이 도와주는 거예요. 다시 오도록 말입니다. 오는 게 아니라 사실 다시 교회가 되는 마음으로 회복되기를. 그런 가나안 성도들이 바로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 상처받고 시험 당하는 건 있어요. 그러나 자기가 교회인데요. 자기가 교회인데. 그것을 깊이 깨닫기 시작하면요, 부모가 자녀들의 아픔과 여러 어려움을 통해서 보면 어떤 마음을 품습니까? 자녀가 포기가 됩니까? 자녀를 버릴 수 있어요? 이제부터 내 자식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냥 안는 거예요. 그냥 같이 가는 거예요. 교회가 그런데요. 내가 교회됨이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가 교회가 된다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예, 내가 원해서, 내가 바래서 내 보기에 좋은 대로 쫓아가는 게 교회가 아니고 그냥 난 하나님께 뭐로 부름받았다? 교회로 부름받은 거예요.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얘기했죠. 교회에 대해 애통함이 있을 수밖에 없는. 예. 여러분 왜 교회에 대한 애통함이 없게 되는 줄 아세요? 남의 거니까. 내 게 아니니까. 내 마음을 안 드리니까 그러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내가 교회라고 생각하면 내 어려움, 내 아픔들 보면, 예, 나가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무슨 마음 붙여? 아픈 거예요. 그게 아픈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의 신앙생활에서 정말 그 신앙의 대부분의 일들이 교회로서 존재해 가는데, 이 교회로서 존재하는 일에 정말 문제가 뭐냐? 자기가 교회 되는 걸 모르는 거예요. 마치 내가 교회가 되어주고 어디에 가주고 어떤 한 부분이 되어주는 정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께 부름받기를 뭐로 부름받았다? 교회로 부름받았다. 여러분 이것을 마음에 깊이 새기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이게 돼요. 여러분 이러면 우리 교회는 부흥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예, 나니까. 이게 나니까. 이게 나의 모든 거니까. 그러니까 교회를 위해서 마음을 애씀이 당연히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외려 나의 일터, 내가 살아가는 다른 그 일터보다 훨씬 더 교회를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나니까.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가 되세요. 교회가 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바로 뭐다? 교회를 되는 것이다. 할렐루야. 참된 하나님의 성도는 참된 교회가 되고자 계속 수고하는 거예요. 그냥 교회가 되면서 교회로서 참된 교회를 이루지 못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 교회가 아름다워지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그 교회가 계속 성장하고 부흥되지 못하는 걸 통해서 아파하고, 그래서 기도하고, 그러면서 자기 자신이 진짜 더 교회가 되려고 발버둥을 쳐가는 것이다. 저는 그래서요, 성도들이 신앙생활하는 게 이 교회 차원에서 이루어져 가는 일인 것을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게 결국 무슨 의미인 줄 아세요? 내 안에 개인의 영혼 차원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존재로 섰다? 그 차원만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것들이 모여서 뭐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교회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공동체 차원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공동체 차원인 거예요. 공동체. 그래서 내 지체가 어렵고 힘들면 그것도 내 책임인 거고, 내 지체들이 막 기쁜 일을 당하고 좋은 일이 생기면 그것도 누구야? 내 그래. 이게 말이 세상이 가리키는, 맞죠? 한 지역사회에서 한 공동체성을 가진다 이런 차원이 아니고 그냥 나은 거예요. 다시 한번 가르쳐 드릴게요. 우리는 몸의 손발인 거예요. 손발인데 다른 손이 발이 잘나면 안 기뻐해요? 여러분, 안 기뻐하는 거 뭐지? 여러분, 내 손에 내가 손인데 이쪽 발이 잘나면 내 건데 기쁜 거죠. 내가 손인데 내 발에 아프면 아유, 난 안 아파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프죠. 이런 거예요. 이렇게 존재하는 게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교회가 되는 거예요. 교회가 되어가는 거예요. 교회답게 계속 하나님 앞에 믿음을 드리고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걸 머리에 꼭 기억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로운 교회가 몸부림치려고 그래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생존해야 되니까. 모르겠어요. 성도님들은 어떻게 느낀지 몰라도 전 피부에 느낍니다. 예, 교회가 앞으로 생존하기 참 힘들어요. 아, 목사님, 우리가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이 하시겠죠. 예, 그런 믿음은 있죠. 그러나 환경과 상황이 그렇게 우리를 태만하게 냅두지를 않는다는 얘기예요. 예, 몸부림치지 않으면 교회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잘 몰라요. 상황이 그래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요.
예, 그런데 그런 앞에서 교회가 몸부림칠 때 여러분 중에 아, 이건 목사님만 몸부림쳐야 돼, 그 앞에 몇몇 리더들만 몸부림치면 돼, 그냥 우리는 그냥 바라봐주고 그냥 헌금 내주고 그냥 뭐 잘한다 잘한다 박수만 치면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시지 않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안 움직이고서는, 여러분이 교회가 되지 못하고서는 교회가 부흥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 앞에 있는 사람 한 사람만 뭐 해도 뭐 한다고 됩니까, 여러분? 제가요, 금요 예배 때 매일 느낀 게 뭔지 아세요? 찬양 인도를 하면서 야, 나 혼자 부르면 오늘 이 찬양은 어떻게 될까? 여러분이 오늘 마음을 담합해서 목사님 찬양할 때 우리 한 입도 벌리지 말자. 저 양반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두고 보자. <laughs> 저는 그런 생각 가끔 해요. 와, 나 혼자 부르면 이거 어떻게 하냐. 부를 수는 있어요. 네, 그건 하나님적인 거 아니에요. 나 혼자 찬양하니 이건 교회로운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부르면 주변에서 같이 불러줘야 합니다. 한 사람이 전도를 하면 주변에서 같이 전도해줘야 돼요. 한 사람이 섬기면 같이 섬겨줘야 돼요. 시간과 여러 가지 여건이 안 돼도 마음은 같이 해줘요. 마음 안에서 막 저거 잘 돼야 되는데 막 복기면서 말이에요. 마치 한국 축구 월드컵 경기를 보면서 오늘 이겨야 되는데라고 밤새 테레비 보면서 복기는 그 마음으로 교회를 생각해 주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마음이 없어요, 성도들에게. 월드컵 축구 보면서 막 야, 진짜 골 한 골만 넣으면 온 세상이 떠들어가고 막 그러고, 한 골만 먹으면 그 다음날 어떤 한 축구 선수는 죽어, 실수했다고 막. 근데 그러한 마음씀들이 있는데 교회를 향해서 그러한 마음씀이 없어요. 그죠? 아니, 난데 이게 교회인데 이거에 대한 마음씀이 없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 부흥은 혼자서 되는 게 결코 아니에요. 다 해야 돼요. 다 같이 해야 돼요. 우리 이번 주에 거리전도 나가지 않습니까? 거리전도 모임을 하면 평균 참석 인원이 몇 명인 줄 아세요? 30명? 조금 넘을까 말까? 어미순 집사님 고개를 끄덕이니까 정확한 숫자야. 저분은 계속 기억하고 있어. 그럼 30명이야. 그러면 우리 교회 성도 출석이 한 95명, 100명 하는데 나머지 분 어디 갈게요? 어디 갔어요? 집에. <laughs> 왜 갔대요? 왜 갔대요? 아니, 몸이 아파서 갈 수도 있고 또 다른 특별한 약속을 갈 수도 있어요. 그걸 하는 게 아니라 마음을, 우리가 같이 한 교회인데 그 마음을 같이 씀이 있을 때, 그리고 내가 그곳에 참석하지 못해도 아우, 그 잘 됐어요 목사님? 내가 못 갔는데 미안한데 어떻게 잘 됐어요? 그렇게 마음을 복기는 그런 마음들. 여러분, 이런 마음들이 모여야 진짜 교회가 되는 거고, 그걸 통해서 교회는 부흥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한두 사람만 앞에 나서서 부흥하십시다 해야 부흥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우리 부흥돼야 될 텐데 해도 부흥 안 돼요. 부흥은 우리가 애통한 마음을 갖고 다 같이 함께 기도하며 우리가 진짜 교회 손발로서 그 수고를 아끼지 않을 때 우리는 부흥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새롬교회 성도 여러분, 교회가 되십시오. 특별히 새로운 교회가 되십시오. 새로운 교회가 자기라고 생각하신 분 계세요? <laughs> 새로운 교회가 자기라고 생각하신 분 계세요? 이제부터 새로운 교회가 자기라고 생각하세요. 새로운 교회 다니는 게 아니고요, 내가 새로운 교회. 저를 따라합시다. 내가 새로운 교회다. 이게 돼야 돼요. 저는 새로운 교회 목사가 아니고요, 나는 새로운 교회예요. 새로운 교회 전부는 아니었지만 새로운 교회 부분으로서 난 새로운 교회예요. 난 이 교회를 위해서 살고 이 교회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그냥 그게 마땅해요. 왜? 이게 나니까. 이게 나니까. 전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거는 일사불란하게 뭐 단일체로서 뭐 움직여야 그런 얘기도 아니고 다 같이 봉사해서 뭐 힘을 합치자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우리의 신앙의 중심, 우리의 믿음의 삶의 중심과 방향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각각의 개인과 각각의 가정을 위한 또 각각의 일터들에 대한 수많은 일정과 바쁜 일상 속에서 그러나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이 어디 있어야 된다? 나인 교회에 있어요. 하나님은 교회로 부르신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교회가 하나님의 정말 기쁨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쓰시는 귀한 사명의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 시대를 관통하는 이 어려움 속에서 새로운 교회가 정말로 이렇게 교회 되어가는 성도들이 돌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의 영광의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런 하나님의 뜻들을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이 시간 여러분 같이 기도합시다. 같이 기도하면서 교회가 부흥케 달라는 기도보다 내가 교회 되게 해달라, 내가 교회가 되게 해달라, 그러면서 부흥이 되는 이 교회 되게 해달라고, 그런 귀한 고백들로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시다. 이 시간에는 우리 통성으로 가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고백하면서 나아갑시다. 내가 교회라고 고백합시다. 하나님, 그래서 내가 새로운 교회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로 모이게 될 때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